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니다. 당신은 죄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을 하실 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 말은 우리 신분과 하는 사역 자체가 귀하다 이 말입니다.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서론에 말합니다. 부한 자들에게 주는 경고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부한 자가 누굽니까? 일단 돈 많은 사람, 하나님 없이 만족한 사람, 하나님 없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 사람, 하나님이 없는데 교만한 사람, 하나님 없이 자기가 부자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 다 부한 자입니다. 말세에 재물을 쌓는 자들은 울고 통곡하게 됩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도다. 또 불의한 재물을 쌓는 자들은 심판을 면하지 못합니다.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도다. 품삯이 소리지른다는 거예요. 또 원통한 자의 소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관계, 특별히 돈관계 잘해야 돼요. 우리 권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다니다 보면 한 번씩 그러세요. 아, 저 아파트에 사는 저분한테 빌려줬는데 지금 못 받았다. 그런 소리를 자주 해요. 광양가도 하고 순천가도 하고. 제가 가만히 보니까 빌려준 돈만 받아도 집 몇 채는 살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사셨는지. 왜 그래요? 좋게 말하면 마음이 약해서, 다르게 말하면 응답받으시라고 좋게 얘기한 겁니다. <laughs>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인간관계, 돈 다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우리가 피가 통하지 않는 걸 경색이라 그럽니다. 무서운 병입니다. 뇌가 통하지 않으면 뇌 경색이, 심장이 이게 오니까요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저도 잘 몰랐는데 여수의 목사님이 이것 때문에 다행히 발견이 돼갖고 치료해서 사셨어요. 그러니까 몰랐으면 언제 갑자기 소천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경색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과 말씀으로 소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오늘 지금 야고보서 5장이 마지막에 말합니다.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참아야 하느니라. 그게 아닙니다. 복음 때문에 양보할 수 있고 복음 때문에 우리는 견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떠한 것도. 그러면서 말합니다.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신다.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한다. 마지막 때 원통하고 불의한 일들이 계속, 왜요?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제도 우리 청신 모여서 얘기하는데 그 함께하는 교회 장로님이 학교 선생님이잖아요. 중학교. 이번에도 수학여행을 갔는데 뻔하니 지갑을 놓고 샤워하고 나왔는데 거기 학생 2명이 앉아 있었대요. 지갑을 뭐 보이게 놓진 않았겠죠. 근데 없더라는 거예요. 두 학생 불러서 혹시 누가 가져갔냐? 아니래요. 그러면 너희들이 가져간 거 아니냐? 아니래요. 지갑이 발 달려갖고 갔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CCTV를 확인하냐 마냐 막 여러 가지 하다가 결국은 그럼 또 복잡해진다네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한 얘기예요. 도난 사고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학생 때부터 이미 도벽 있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 왜 그럴까요? 영적 문제가 그만큼 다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신다. 서로 원망하지 말라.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인내하는 자가 복되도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다. 주님은 오래 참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쩌다 이런 복을 받았습니까? 한국 선교를 위해 순교한 최초의 선교사가 누구예요? 예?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전에 예, 토마스죠. 로버트 저메인 토머스 선교사. 아시아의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도로 많은 지원을 했던 유럽의 교회들이 그 중에 주로 중국으로 많이 갔어요. 워낙 넓고 크니까요. 이 토마스 선교사는 1863년 아버지가 목회하는 하노바 교회에서 성장해서 그 교회 목사 임직을 받게 됩니다. 그 후 결혼하고 아내와 함께 중국 선교를 향해 떠났습니다. 그때 나이 23세, 아이는 임신한 상태였고요. 1863년 7월 중국 상해에 도착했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상해를 떠난 사이에 바로 이듬해 아내 캐롤라인이 유산을 하고 도움을 받지 못해 사망하게 됩니다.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기는 중국 선교를 하기 왔는데 자기도 없는 사이에 아내가 고통스럽게 유산하고 죽은 거예요. 누가 도와주기만 했어도 관심만 있어도 살았을 건데 너무 충격을 받고 하나님 어찌 이럴 수 있습니까 하고 선교사 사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일반 일을 하다가 한국인 천주교인 2명을 만나요. 그러면서 한국의 천주교가 전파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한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다시 가슴에 불이 붙은 거예요. 자, 한국으로 가야 되겠다. 한국에 와서 황해도 앞바다에 여러 섬들을 다니며 2개월 동안 성경을 나눠줍니다. 한문 성경을. 그리고 조선의 국왕에게 복음 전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다가 폭풍으로 인해 단념하고 중국 북경으로 갑니다. 계속 이분의 이제 꿈은 뭐예요? 어차피 잃을 것도 없고 오직 복음 위해 살겠다. 조선 선교를 위해 살겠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기도하다가 제너럴 서먼호가 한국으로 간다는 소식을 듣고 통역사로 오게 됩니다. 1866년 중국을 출발해서 이 토마스 선교사가 탄 제너럴 서먼호가 대동강 하구 보산에 입항하게 되고요. 성경 500권을 주민들에게 나눠줍니다. 그러면서 한국말도 배우게 되고, 그러다가 제너럴 서먼호가 무장된 걸 보고 병사들이 놀라 활과 총으로 공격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어쨌든 토마스 선교사는 한 손에 백기를 한 손에 성경책을 들고 배에서 내려서 계속 예수 믿으라고 소리치다가 결국 군졸의 칼에 순교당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던져주면서 예수 믿으라고 소리치고요. 1866년 27세의 나이로 한국 선교를 위해 순교한 최초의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1882년 한미 수호 조약이 체결되고 그 뒤를 이어 미국 선교사들의 한국 선교사 개혁이 본격화됩니다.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초석이 된다라는 터툴리안의 말대로 한국 선교를 위해 순교한 토마스 선교사의 피는 한국 교회의 초석이 됐습니다. 그때 나눠준 성경을 벽지로 붙였던 사람도 있고요. 별의별 사람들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의 순교가 헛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 주신 축복을, 저렇게 미국 이름을 보면 참 이름이 멋있어요. 그냥 토마스 하지 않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로버트 저메인 토마스, 드와이트 D.L. 무디, 존 F. 케네디. 그래서 우리도 중간 이름을 하나씩 드렸잖아요. 예. 김 엘리사 별, 지 에스더 선하, 김 에라스도 은석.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름 없는 분들은 회개하고 빨리 이름을 <laughs> 찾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라. 그가 죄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것이다. 미혹된 길에 빠져 사단의 종노릇 하면서 가는 그를 돌아서게 하는 자가 죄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거다. 지금 관광 갔던 선박이 침몰돼 갖고 지금 생사를 알지 못하대. 살아남은 사람이 있고 실종된 사람이 있고 이미 싸늘한 시체가 된 사람이 있고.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영원한 구원을 받았는지, 그거보다 더 극적인 구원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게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름받았습니다. 죄인들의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이다. 저주와 재앙을 끝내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선지자의 사명은 말씀의 사신이 되는 겁니다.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은 십자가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세상 끝날까지 미혹하고 공격하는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 되신 그리스도. 그 권세를 사용하는 것, 하나님 나라의 대사, 그게 우리의 명함입니다. 우리 외국에 가서도 운전하려면 국제면허를 따야 된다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뭐 해야 돼요? 영적 권세를 사용해야 돼요.
고난당하는 자는 기도할 것이요 병든 자는 교회의 장로를 청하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 장로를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장로. 네. 감독도 맞는데 다섯 글자로 장로. 영적 사령관입니다. 교회에서는 장로지만 현장에서는, 전쟁터에서는 영적 싸움터에서 영적 사령관이에요. 지도자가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영국의 대처 수상을 철의 여인, 철권 수상이라 그럽니다. 왜죠? 강력한 신념과 추진력으로 영국 병을 고쳤기 때문에. 영국병이 뭐예요? 첫째, 국민들이 일은 적게 하고 혜택은 많이 누리려는 문화. 둘째, 공무원은 계속 늘리고 일자리는 계속 줄어드는 현상. 셋째, 노동자들에게는 천국 같은 세상이 되고 기업인들에게는 지옥같이 느껴지게 되는 사회 흐름. 넷째, 교실에서는 학생들에게 모든 자유를 누리게 하고 선생님들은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교육 풍토. 다섯째, 기업하는 사람을 마치 도둑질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몰아가며 노동조합 만능시대를 만들어가는 병. 이걸 다 합쳐서 영국병이라 그랬습니다. 치유가 힘들어요. 근데 마가렛 대처 수상이 선거운동할 때 영국병을 고치겠다고 공약하여 당선됩니다. 이 공약을 실천하느냐 못하느냐 판가름한 사건이 광산 노조의 파업에서 일어납니다. 한마디로 광산 노조는 지금 우리나라 민주노총 같은 강경 노조입니다. 일이 어렵게 된 것은 영국의 언론들이 노조 편을 들었고 시민들은 침묵한 겁니다. 그러나 대처 수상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노조와 대처하기를 경찰이 1년 넘도록 대처합니다. 대처 수상은 기마경찰로 하여금 말탄 그대로 노조 데모대를 돌파하라 명하게 되고요. 수많은 부상자가 속출하고 경찰도 부상합니다. 영국병을 뿌리 뽑기 위해 물러서지 않겠다고 선포하며 일관되게 강행합니다. 결국 1년이 지나 노조가 굴복하고 영국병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병이 있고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영적 문제, 영적 병이 다 있어요. 그냥 놔두면 곪아 터져요. 치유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병이 없는데 그분은 정신 문제가 있다고 봐야 돼요. 전부 영적 문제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걸 갖고 뭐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영적으로 싸워야 돼요. 마귀하고 친해지지 말고 결별을 선포해야 돼요. 성경 뭐라 그래요? 세상과 벗된 자는 하나님과 원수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 문제가 뭐예요? 영적 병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 뭐 참된 응답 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 뭔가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듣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누리지 못하는 그 뭔가 병이 있다 이 말이에요. 전도할 수 없는 것, 현장에 나아가지 못하는 것도 하나의 고질병입니다. 한 주간 참 응답의 축복이 시작되길 축원드립니다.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렘넌트 예배 때도 점 하나만 찍으면 인생은 바뀝니다. 점 빼란 말이 아니고 고질병에 점 하나 찍으면 고칠병이 되고, 불가능이라는 임파서블에 I와 M 사이에 콤마 하나 붙이고 M과 P 사이를 떼면 I'm possible, 불가능이 나는 할 수 있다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미래까지 검게 짓누르는 빚에 점 하나를 찍으면 당신의 앞날을 하얗게 밝혀주는 빛이 됩니다. 연약하고 작은 마음 심자에 굳건하고 당당한 신념의 막대기 하나를 꽂으면 무엇이든 반드시 할 수 있다는 반드시 필자가 됩니다. 뭔 소린지 모르시는 분은 집에 가서 잘 들어보시고 <laughs> 점 하나만 찍어도 인생이 바뀝니다. 글자 하나의 점 하나가. 우리 마음의 신념의 막대기 하나만 세워도, 오늘 우리가 교회 밖을 나가면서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만 제대로 새기고 가면 끝난다 이 말입니다. 결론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여러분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법적으로 의인입니다. 하는 짓은 아닐지라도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다 끝냈다고 선포하시고 선언하셨어요. 그러면 의인은 뭐 해야 돼요? 간구하라는 거예요. 의인으로서 이제 죄인을 위하여, 죽어가는 자를 위하여, 현장을 위하여 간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역자 훈련의 말씀을 결론으로 넣었습니다. 자, 우리는 의인입니다. 그럼 뭐가 있어야 돼요? 전도자 정신. 군인은 군인 정신이 있어야 돼요. 기업하는 사람은 상도나 상업 그 정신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했다 그랬습니다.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뭘로요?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두 번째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이다. 물러가는 자가 있고 맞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렇게 사역을 많이 해봤는데 우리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 교역자들 중에도요, 문제 생기면 잠수를 타는 분이 있더라고요. 연락이 안 돼요. 전화를 아무리 해도. 나중에 보니까 뭔 문제가 있어갖고 그냥 잠수 탄 거예요. 그러다가 좀 괜찮아지면 수면 위로 올라왔다가 문제 터지면 잠수. 참 심각합니다. 성도들 중에도 작은 문제 때문에 문자도 씹고 전화도 안 받는 분도 있어요. 뭔 일인지 전 모르겠어요. 소통이 안 되면 뭐라고요? 경색. 큰일 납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맞서야 될 사람입니다. 미션 실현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미션이 뭐라고요? 순회 심방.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았는데 심방이 세 군데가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심방을 하고 순회 전도, 순회 파송. 아, 하나님이 신기하게요. 30 현장을 놓고 기도했더니 이제 서서히 30 현장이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그냥 장로님 대대마을 심방하고 왔는데, 아, 이제 심방했은 게 끝났다. 말씀, 장로님이 1, 2년 신앙생활 한 것도 아니고 장로님인데 알아서 이제 하시겠지. 갑자기 권사님이 아, 목사님 자주 놀러 오시라고, 예배 드리니까 좋다고. 근데 제 마음에 그렇잖아도 지금 순회하면서 중요한 지역마다 가서 구원의 길이라도 그려야 될 판인데 대대지요. 또 권사님이 거기 또 아는 분들이 전부 좋은 집 지어놓고 다 있네요. 그냥 여기서 하는 것보다 아, 그럼 일주일에 한 번 놀러 가야 되겠다. 그래서 거기 가서 구원의 길이라도 그려야지. 또 우리 집사님이 신기하게 동천에 좋은 집 사가지고 우리 아버님 살게 하셨는데 아버님 혼자 쓸쓸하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가는데 갈수록 신기해요. 어찌 이 중요한 현장에 바로 옆에 신천지가 건물 잘 지어놓고 낮이고 밤이고 차들이 계속 왔다 훈련받는다고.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서 또 순천 저 끄트머리 쪽에 또 우리 성도님이 정비소를 했잖아요. 거기도 가만히 보니까 참 중요한 현장을 돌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순회 심방, 순회 캠프, 순회 파송, 우리 함께 응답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옷감은 염색, 술은 냄새, 꽃은 향기, 사람은 말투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어느 글에 보니까 어떤 분이 그런 글을 썼어요. 요즘에 방송을 보면서 거슬리는 말이 있는데, 이렇게 먹방 막 이런 거 막 여행 뭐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저도 몇 번 그걸 느꼈거든요. 인터뷰를 하면 막 음식 맛있게 먹었는데 인터뷰하면 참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는 건지 아니라는 건지 그런 인터뷰 내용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참 막 산에 올라가서 막 경치 보고 막 뿅 가 있어요. 아, 어떠냐 그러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좋다는 건지 아주 좋다는 건지 아닌지 왜 이런 말투가 나왔을까? 이 글을 쓴 분은 그러는 거예요. 불신사회가 만든 한국인의 말투다. 확실하게 좋다, 맛있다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은 뭔가 이 불신 문화가 뿐에 혹시 확실하게 얘기하면 손해갈 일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는. 제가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의 말투는 어때야 돼요? 확실해야 돼요. 믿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음식이나 경치니까 그렇지. 당신 어머님이 진짜 어머니 맞아요? 그러면 우리 어머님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둘이 연애를 하고 있는데, 아, 이 남자분 사랑합니까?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한다는 건지 만다는 건지. 믿는 사람들이 그런단 말이에요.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우리 20, 30년 전만 해도 류 목사님 메시지 집회 다니면서 그랬잖아요. 구원의 확신 있습니까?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럼 그때 진짜 한 20%도 손을 안 대. 큰 교회 같은 데 가서 하면 강단 한번 꽝 치고 진짜 확신 있냐 그러면 거의 다 내려요. 방언하고 막 이런 막 은사 받은 한두 명만 계속 손 들고 있지. 그랬다니까 20, 30년 전에. 이 다락방 운동이 확산되고 지금은 거의 대부분 다 손들고 있어요. 이제 구원의 확신은 확실해졌어요. 같아요가 아니면 같아요란 말은 언제 써요? 선택의 여지가 많을 때, 정확한 지식을 소유하지 못했을 때 사용해야 될 말이 그런 것 같아요예요.
오늘 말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복음이 어떤 형태로든 전달돼야 돼요. 미국 어느 시골에 수십 년 목회하던 목사님 고민이 교인이 늘지 않는 거예요. 물론 목사님들 다 그런 고민이 있겠지만. 그런데 마을에 코미디언이 한번 와서 공연을 한 거예요. 갖고 한번 극장에 찾아가 봤더니 엄청난 관객이 그 코미디언 그 쇼를 보려고 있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하도 기가 막히고 황당해서 끝나고 코미디언을 찾아간 거예요. 교회 목사인데 나는 왜 교회 부흥이 안 되고 당신의 공연은 만원살일까? 어떻게 생각하냐고. 코미디언이 간단하게 말했어요. 목사님은 참말을 거짓말같이 말하고 나는 거짓말을 참말같이 말하기 때문일 겁니다. 우리는 복음을 너무 아닌 것처럼 누리고, 세상 사람들은 거짓 세상 속에 사는데 확신 갖고 살아요. 돈이면 다다라는 확신, 돈 벌잖아요. 물론 그것도 소수지만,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연봉 1위 CJ그룹 이재현 회장인가요? 170억 원을 1년 동안. PD 나영석 PD 40억인가? 연봉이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연봉을 받는 사람, 급여를 받는 사람을 샐러리맨이라 그래요. 예, salary는 sellium이라는 소금이 어원이에요. 로마 병사들에게 교환 가치가 있는 소금으로 급여를 준 거예요. 그게 지금 샐러리맨이 됐어요. 그런데 성경 우리를 보고 뭐라 그랬죠? 너는 빛과 소금이다. 주머니가 비어 있어도 집이 쓰러져간 초가집이라도 복음 가진 사람은 이 세상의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입니다. 참된 응답받고 축복 누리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라는 이 말씀이 미혹된 길에 빠진 자를 진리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가장 귀한 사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자인 줄 믿습니다. 아름다운 교회 모든 성도가 이 축복 누리도록 역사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